안녕하세요, 빙랜드입니다. 오늘은 고망고의 망난희 바스켓 빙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그 망난희가 무슨 뜻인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고망고 브랜드의 캐릭터 이름이 망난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 말하는 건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이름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바스켓 빙수라고 해서 이 바스켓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저 이거 씻어가지고 물건 그냥 뭐 다른 거 넣어놓고 보관하기에 딱 좋은 정도의 사이즈인데 요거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격이 괜찮았는데 이것까지 주시네 하고 좀 놀랐거든요. 근데 여기 아이스크림이 뚜껑을 안 닫으면 이렇게 이쁘게 똥 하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제가 포장을 해오느라 뚜껑을 덮었어요. 그래서 사진은 옆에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똥 하고 이쁘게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포장 때문에 비주얼이 조금 아쉽지만 우선 지금 첫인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빙수고 양입니다. 네, 어, 그러면 맛도 정말 궁금한데요. 토핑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망고가 우선 가득하고 여기 중간중간에 그 퓨레 소스 그게 좀 뿌려져 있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이 음, 바닐라일까요? 조금 색이 노랗거든요. 이거는 좀 먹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아무튼 망고, 망고 퓨레, 그 아이스크림, 그리고 하단에도 이렇게 망고 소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너무 궁금하니까 빠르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스크림 먼저 먹어볼게요. 오, 아이스크림 양도 많은 것 같아요. 자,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망고 아이스크림이다. 어, 맛있다. 음, 망고 그 향이랑 살짝 그 망고의 그 뭐라 그러지? 씁쓸한 맛? 어, 되게 부드럽고 달달해요. 하, 이번엔 망고. 지금 망고 숟가락으로 대자마자 되게 부드러운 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퐁퐁 눌려요. 이번엔 망고까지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얼음은 우선 일반 얼음인데 중간에 살짝 뭔가 우유? 연유? 그런 비슷한 게 살짝 뿌려져 있고, 망고가 그 뭐 드실 때 너무 부드러워서 이렇게 입으로 싹 누르면 이렇게 바사삭 사라지는 그, 그런 질감 아시죠? 망고가 지금 그런 식감이에요. 너무 부드러워요.
음. 지금 제가 얼마 먹지는 않았는데 이게 달긴 한데 아우 달아 이거는 아니거든요. 음 다네 달다 약간 요런 느낌이고 얼음으로 만든 빙수라 맛이 조금 깔끔한 느낌이에요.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게 넘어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음. 아, 여기 소스 퓨레가 좀 있었는데 인공적으로 막 그렇게 단 느낌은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냥 단데 과일의 달달함 그 정도? 그 과일 본연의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게 되게 좋을 것 같고 많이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심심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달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긴 한데 많은 분들이 질리지 않고 맛있게 끝까지 드시기에는 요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조금 더 달아도 될 것 같다. 네. 어, 근데 그 망고가 얼음에 비해서 많다고 느껴지지는 않아요. 망고보다 얼음이 조금 더 많기는 합니다. 근데 대신 그 퓨레가 하단에도 많이 뿌려져 있어서 괜찮기는 한데 음, 얼음에 비해서 망고는 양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아, 근데 제가 매장에 가서 보니까 어, 요 망난희 바스켓 빙수 말고 망딸코 바스켓 빙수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망고랑 딸기, 코코넛이 들어간 빙수고 요 친구는 망고만 들어간 빙수. 그리고 컵빙수도 똑같이 이렇게 두 종류로 있거든요. 근데 저는 만약에 드신다고 하신다면 요 바스켓 빙수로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여러 명이서 이렇게 나눠서 먹기에도 딱 좋고 요거 그냥 이렇게 깨끗이 씻어가지고 조그만 소품 같은 것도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고, 그래서 어, 저는 요 바스켓 빙수를 진짜 추천드립니다. 네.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그릇이.
음. 아, 이거 양 괜찮다 진짜. 아, 이거 진짜 두 분이서 나눠서 드셔도 좋고 세 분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음. 아니, 망고 다 먹었다. 망고는 없고요. 이제 얼음만 조금 남았거든요. 요거는 그냥 마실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선 망고 아이스크림. 네, 망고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었고요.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텁텁하지 않은 빙수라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다만 어, 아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드시는 분의 입맛에 따라서 조금 맛이 심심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과일 본연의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아하실 맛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